우릴 하나로 부르셨네. 주 안에서 형제된 우리 십자가의 보혈 자유케 했네. 구원받았네. 주의 날은 멀지 않았네. 거룩한 나라 주의 백성 이제 일어나 승리 선포하며 함께 나가세. 우리 하나 되어 주를 예배할 때 아버지의 나라 여기 임하시네. 모든 나라 족속 백성 방언에서 주의 이름 높이네. 우리 하나로 부르셨네. 주 안에서 형제된 우리 십자가의 보혈 자유케 했네. 구원받았네. 주의 날은 멀지 않았네. 거룩한 나라 주의 백성 이제 일어나 승리 선포하며 함께 나가세. 우리 하나 되어 주를 예배할 때 아버지의 나라 여기 임하시네. 모든 나라 족속 백성 방언에서 주의 이름 높이네. 우리 하나 되어 주를 예배할 때 아버지의 나라 여기 임하시네. 모든 나라 족속 백성 방언에서 주의 이름 높이네. 구원하심이 보좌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우리 하나 되어 주를 예배할 때 아버지의 나라 여기 임하시네. 모든 나라 족속 백성 방언에서 주의 이름 높이네. 우리 하나 되어 주를 예배할 때 아버지의 나라 여기 임하시네. 모든 나라 족속 백성 방언에서 주의 이름 높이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서 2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오늘의 본문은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을 보시고는 좋지 않다고 여기시고 돕는 배필을 만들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시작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드러납니다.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가 절대 홀로 지낼 수 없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우리에게는 반드시 돕는 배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부 공동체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부 공동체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지어진 모든 인간, 모든 사람은 모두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함께 있게 하실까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말씀하셨습니다. 돕는 배필의 원어는 에제르 케네그토입니다. 여기서 에제르는 도움을 주다, 지켜주다, 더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케네그토의 원형 케네게드는 마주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돕는 배필이란 마주보며 도움을 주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는 인간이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마주보며 도움을 주는 사이로 있게 하십니다. 여러분, 원리라는 것은 법칙과도 같습니다. 법칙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규범이자 모든 사물과 현상의 원인과 결과 사이에 내재하는 보편적, 필연적인 불변의 관계라고 합니다. 우리를 서로 마주보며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 원리, 법칙은 변하거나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불변의 법칙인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굳이 다른 사람과 함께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굳이 피곤하게 내가 힘들게 왜 다른 사람과 함께 해야 하는지에 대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피상적인 관계는 사회에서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로 흐르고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아픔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그분을 인정하고 믿는다면 그분이 만드신 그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만드신 창조의 원리는 우리가 함께 마주보며 서로 도움을 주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 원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대로 사는 것이며 이 원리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죄입니다. 주기도문 설교에서도 나눴듯이 하나님의 존재 방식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서로 함께 하시고 사랑의 관계를 누리시는 분이며 그렇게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그렇게 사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함께 마주보며 도움을 줄 수 있는 공동체로 설 수 있을까요? 저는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름을 짓는 것에서 그 힌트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말씀하시고 돕는 배필을 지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돕는 배필을 지으시기 이전에 아담에게 각종 동물들의 이름을 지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왜 바로 돕는 배필인 하와를 바로 만들지 않으시고 이름을 먼저 짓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앞으로 세워나가야 할 공동체에 대해서 아담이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먼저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먼저 그 대상에 정체성을 부여하는 일입니다. 먼저 이름에 대한 정의를 제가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이름이라는 단어의 정의는 다른 것과 구별하기 위해서 사물, 단체, 현상 따위에 붙여서 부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아담은 동물들의 이름을 지으면서 자연스럽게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수많은 생명들의 이름을 지어주면서 이 대상은 수많은 생명 중에 그저 하나가 아니라 수많은 개체 중에 유일하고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이름을 지어주면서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의 생물을, 그 동물을 규격화하거나 표준화하거나 획일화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고유성을 부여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제가 가정을 이루고 아이가 생겼을 때 그 아이의 이름을 짓는 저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그냥 수많은 아이들 중에 하나일 뿐이라고 생각하고 그 아이의 이름을 대충 짓거나 별 관심 없이 지을까요? 그냥 이 아이는 그냥 남들과 똑같은 아이일 뿐이야. 수만 명의 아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면서 그 이름을 지을까요? 절대 아닐 것입니다. 수많은 아이들 중에서 나에게 가장 특별한 아이로 여기고 가장 소중하게 이름을 지을 것입니다. 아마도 아담은 동물들의 이름 하나하나를 지으면서 수많은 생명체의 그 동물들 하나하나를 자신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로 여기면서 이름을 지었을 것입니다.
아담이 느꼈을 이 감정을 맥스 루케이도가 아주 탁월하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 문장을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우연이 아니다. 당신은 대량 생산된 존재가 아니다. 당신은 공장에서 일괄적으로 조립된 제품이 아니다. 당신은 최고의 장인이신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계획하시고 특별히 은사를 주시며 사랑으로 이 땅에 두신 존재다. 이 문장이야말로 아담이 동물들의 이름을 지으면서 느꼈을 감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마주보며 도움을 줄 수 있는 공동체로 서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상대방을 내 기준, 내 생각의 틀에 규격화하거나 표준화하거나 획일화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 그 자체의 고유성을 발견하고 특별한 존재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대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냥 한 사람이 아니라 그 자체로 가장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의 지체들을 그렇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는 각자가 너무나도 특별한 존재임을 서로 인정하고 각자의 고유성을 서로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고유명사입니다. 그런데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지체들 또한 하나님의 특별한 고유명사입니다. 더 이상 우리의 지체들을 일반 명사로 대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함께 마주보며 도움을 줄 수 있는 공동체로 설 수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22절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22절에서 하나님은 아담에게서 갈빗대를 취하시고 하와를 만들어내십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잘못 해석하는 사람들은 하와가 아담의 갈빗대에서 나왔기 때문에 여자는 남자에게 종속된 존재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절대로 하와가 아담의 갈빗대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하와가 아담에게 종속된다거나 아담이 하와보다 우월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갈빗대는 심장을 보호하는 아주 중요한 신체기관입니다. 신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신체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그만큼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본문은 아담과 하와의 동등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우월하거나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종속된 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자체로 모두가 동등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부러 아담의 갈빗대로 하와를 만드셔서 서로가 동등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있어서 소중한 존재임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도 말했듯이 하나님은 아담에게 동물들의 이름을 정하도록 하십니다. 이름을 정한다는 것은 정체성을 부여한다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아담은 동물들의 이름을 지으면서 그 동물들이 이름을 통해서 자신의 고유성을 부여받고 정체성이 부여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의 정체성은 어디서 찾을 수 있지? 나는 아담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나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이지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의문이 든 상태로 잠든 아담의 갈빗대를 뽑아서 하와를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와를 보자마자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과 성별도 다르고 신체도 다르고 얼굴도 다른 하와를 보고서 아담은 어? 저 사람은 내 뼈인데? 저 사람은 내 살인데? 라고 자신도 모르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동물들의 이름을 지으면서 의문을 가졌던 자신의 정체성을 하와를 통해서 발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와를 자기 자신과 동일시하면서 자기 자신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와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자 합니다. 여러분, 갈빗대가 하나 없는 아담은 누가 있어야만 본래의 아담이 될 수 있을까요? 바로 하와입니다. 자신의 갈빗대로 만들어진 하와가 있어야만 자신의 하나 부족한 갈빗대가 채워지는 것입니다. 이건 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담이 있어야만 하와도 갈빗대의 일부가 아니라 모든 것을 갖춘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는 서로가 있어야만 온전한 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것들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온전한 인간, 진짜 내가 되기 위해서 지혜도 있어야 하고 능력도 있어야 하고 자아실현도 해야 온전한 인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담이 아무리 수많은 동물들의 이름을 지을 수 있는 지혜와 명철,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진짜 자신을 깨닫는 순간은 하와를 만났을 때입니다. 상대방이 있어야 내가 비로소 완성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있어야만 진짜 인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로서 인간은 꼭 상대방이 있어야만 온전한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꼭 상대방과 함께 해야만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가 하나님이 지으신 가장 소중한 동등한 존재임을 인식하고 교회에 속한 지체들이 있어야만 내가 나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지혜가 있고 명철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해서 온전한 인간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공동체에서 상대방과 함께하고 상대방을 나와 같은 존재로 온전하게 받아들일 때 내 자신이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와 우리의 셀 모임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저 그냥 모이는 것이 보기 좋으니까, 그렇게 해왔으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서로가 있어야만 진정한 인간이 될 수 있도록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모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거스르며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서로를 동등하게 생각하면서 상대방을 나와 같은 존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상대방이 있어야만 내가 나 될 수 있음을 경험하며 살고 있나요? 우리는 이 질문에 깊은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의 25절은 남자와 아내가 벌거벗고 있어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표현은 영어 성경에서 당혹스러워하지 않는다, 쩔쩔매지 않는다라고는 단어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벌거벗어도 당혹스러워하지 않고 쩔쩔매지 않는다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드러내어도 부끄러워하거나 당혹스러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 자꾸만 자기 자신을 포장해야만 하는 사회입니다. 진짜 자기 자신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사회가 원하는 가면을 써야만 서로를 대할 수 있는 사회입니다. 얼마나 많은 가면을 쓰고 다니는지 진짜 내가 누구인지도 헷갈릴 만큼 그렇게 자신을 포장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으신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의 모든 것을 상대방에게 보여주어도 부끄러워하거나 당혹스러워하거나 쩔쩔매지 않습니다. 우리가 서로 마주보며 도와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그렇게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포장되지 않는 날 것 그 자체의 모든 것을 서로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 어떤 가면도 없는 본연의 자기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여줘도 그들은 서로 당혹스러워하거나 당황하지 않습니다. 이미 그들은 한 몸으로서 서로가 서로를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우리 교회 공동체도 신약의 말씀에서 한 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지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공동체 내에서도 우리는 너무도 많은 가면을 쓰고 서로를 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포장된 나, 가면을 쓴 나로 만나서 그냥 피상적인 관계로, 형식적인 관계로 머무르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혹여나 그 가면을 벗은 진짜 상대방의 모습을 보여주면 나 자신이 당혹스러워 멀리하지는 않았을까요? 우리는 그 상대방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든 그 사람은 이 세상에 고유한 사람이기에, 동등한 사람이기에, 나와 같은 존재이기에, 그 사람이 있어야 진정한 내가 될 수 있기에 그 사람의 있는 그대로를 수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있는 그대로 수용할 때 서로 마주보며 도움을 줄 수 있는 한몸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고유명사입니다. 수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 중 유일하고 특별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뿐만 아니라 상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상대방을 통해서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도록 만드셨습니다. 상대방이 있어야만 온전한 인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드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원리와 법칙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원리대로 법칙대로 살아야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이 세상에 고유한 사람이기에, 동등한 사람이기에, 나와 같은 존재이기에, 그 사람이 있어야 진정한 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사람이기에 있는 그대로를 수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따르며 우리 교회 공동체가, 특별히 대신교회 청년 공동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